작품에 목소리를 얹다. 덥밥.
김수익님, 셰인 케이알님, 덥밥 새로운 단골 손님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난 아직 당신을 사랑해요, 티미. 당신이 감히 나한테 이럴 수 있어요?
감정적으로 굴지 마. 당신은 사랑스럽지도 않고 내가 뭘 원하는지도 몰라.
야, 이씨 고자 새끼야. 병원 가서 불알 검사라도 받아봐야 되는 거 아니냐?
다신 잉기지 마.
<laughs> 다 뒤졌어 이제.
알겠어?
세상에, 당신의 말 모두가 날 아프게 해요.
가서 조지나 마라.
난 아직 당신을 사랑하는데.
아, 젖발면서 어디서 나타나 능력을 하고.
난 더 이상 아니야. 너가 가진 모든
아, 씨발. 제미! 저 썩을 놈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노는데?
놀기만 해. 방금 너가 씹 고자 새끼야. 가서 조신아 빨.
꺼져 아빠.
뭐라고?
가서 보던 거 마저 보라고. 드라마를 보든 야동을 보든 빨리 꺼져.
새끼가. 씨발아!
아니 씨발 뭔데?
그 제비한테 그딴 식으로 말해!
도대체 왜 그러는데? 이건 내 티비라고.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
미치겠네 진짜. 엄마가 하는 말이 맞았어. 아빠는 못 배워 처먹어서 성질이 더럽댔어.
그래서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서 있지만 말고 한 대 쳐보지 그래.
그러길 원해? 아들한테 맞고 싶어?
그래! 아니, 그냥 다른 일 좀 해보라고. 게으르게 처먹는 건 그만하고.
그래 좋아. 존나게 멋진 충고해줘서 고마워 뒤지겠네.
잠깐. 널 도우려고 그런 거야.
그게? 그렇게 티비 쳐 박살내고 사랑한다 말하면 끝이야? 펀이라 씨발.
그건 미안하다. 그냥 함께 뭔가를 해보자 이거야.
갑자기 뭐래?
아빠도 몰라. 아, 산책을 가든 공놀이를 하든.
나 림프선 안 좋은 거 알잖아.
그럼 자전거라도 타!
자전거를? 씨발 나랑 자전거를 타고 싶어? 좋아 가자 가자고. 씨발 자전거 타러.
아, 네 입이를.
베스푸치안 따라서 자전거 타러 가자. 거기에 아빠가 좋아할 만한 게 있어. 아빠만 아니었으면 완벽한 날이었는데. 알아들어? 응!
집 밖으로 나오게 해주는 걸 감사해야 해. 보트만 생각하면 넌 씨.
그게 그렇게 큰일이야? 무슨 일 생기면 그냥 죽었다 치고 다시 시작하면 되잖아. 아빠라는 양반이 존나 한심한 인간인데 그런 인간 아들내미가 제대로 클 거라 생각하는 거야? 이딴 좆같은 노래는 왜 듣고 다니는 거야? 채널 바꿔야지. 아, 예, 이거지.
그 얘긴 그만해.
솔직히 그 새끼들이 아빠 보트를 빌려가...
빌려갔다고? 네가 납치당했다면서 질질 짰잖아.
걔네가 나중에 돈 준다면서 보트 소유증만 미리 받아간 거야.
라디오 좀 끄자.
이젠 음악도 못 듣게?
너가 말한 거랑 조금이라도 틀리면 뒤질 줄 알아.
아, 알겠어. 걔네가 훔쳐간 거 맞아. 아, 그 새끼들이 날 찾아냈으면 좆됐겠지. 근데 아빠가 걔네 머리에 총 쏠 줄은 몰랐다고.
그럼 아들이 잡혀가는데 그걸 그냥 놔주냐?
이것 봐. 아빠가 나쁜 사람이라는 건 아는데.
나쁜 사람이라고?
사기꾼, 살인자, 도둑질은 일상이고.
적어도 한 번씩은 다 해본 거긴 한데 그래도 난
뭐?
아빠는 아빠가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
아빠가 진작에 좋은 사람이었으면 우리 집이 여태까지 이 모양 이 꼴이진 않았겠지.
그러게.
어쨌거나 아빠는 방해되는 사람들한텐 가차 없다는 거 정도는 알고 있어. 근데 그걸 코앞에서 볼 줄은 몰랐지.
그래 뭐 그게 아빠야 지미. 지난 십 년 동안 집에 조용히 틀어박혀 살려고 노력했는데 상황이 진짜 족같이 굴러간다고. 그걸 놔둬?
평범한 사람들은 그런 짓 안 한다니까.
알아, 안다고. 어쩔 수 없었어. 널 지키려면.
그래? 계속 그렇게 변명하고 살아. 매일 밤마다 죽은 사람들이 꿈에 나올 거라고.
운전 족같이 하네.
여보세요? 누구시죠?
여기야, 자전거 대여소.
제발 부탁인데 자전거 대여소 직원은 살려보내줘.
예, 맞아요. 이따 연락드릴게요, 헬렌.
아, 여기 자전거 두 대.
골라가세요.
금방 드릴게요.
하나 보냈는데 그...
아우, 신발에 모래 존나게 들어갔네. 야, 나 화장실
열 시에 거기서 보자.
선착장까지 가는 거 내가 이기면 존나게 큰 티비 아빠가 사주는 거야.
선착장 끝까지? 좋아. 근데 네가 지면 제발 인간처럼 사는 거다.
포기해 아빠. 많이 힘들걸. 그런 체력으로 무리하면 바로 뒤져버릴 거야. 배가 터질 것 같아. 근데 아빠만 망신시킬 수 있다면 참을 수 있어.
아빠를 모욕해봤자 너한테 남는 건 좆도 없어.
아빠가 먼저 죽는 게 맞지. 그 전에 티비 사주고 죽어.
빨리 따라잡기나 해봐.
다신 내 티비 부순 인간이랑 자전거 안 탈 거야.
너가 이기면 사준다니까. 물론 가능성은 안 보이지만 말이야. <laughs>
아, 진짜 죽을 것 같아. 언제까지 아빠랑 이지랄 해야 돼? 천천히 가 놓친내야.
아, 신나 죽겠네. 티비 살 돈을 어디다 써야 잘 썼다고 소문이 날까? 아, 네 티비는 네 돈으로 사라.
이게 뭐라, 씨발 진짜. 이 나이에 아빠랑.
그래, 나름 애쓴 거 아니냐? 봐봐, 재밌었잖아. 어?
재미가 뭔지 좆도 모르잖아.
아, 지랄.
아니, 내가 어쩌다 이딴 게으름뱅이 아저씨랑 어울리게 된 거냐고. 이럴 시간에 트레이시나 뭐하고 다니는지 좀 봐봐.
니네 누나는 너처럼 돈 없이 차 사놓고 집에 강도 들게 하거나 납치당하고 요트 팔아제끼진 않아, 이 새끼야.
그거야 티비 나오려고 여기저기 몸 팔고 다니니까 그렇지.
누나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미, 미안하지만 진짜거든? 아니, 누나 라이프 인베이더 보니까 오늘 낮에 프로듀서하고 야동 찍는 친구들 만난댔어.
그게 뭔 개소리야.
사실은 누나 지금 저기 위에 있어.
뭐?
저 보트야. 아빠 요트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거. 왜 그런 거 있잖아. 보트 하나에 젊고 감수성 예민한 년들이 바지 벗어 제끼고 다리 벌리게 하는.
그래서 날 여기 데려온 거냐? 이 병신 새끼.
아빠 잠깐! 아빠 안돼! 멈춰!
고마워. 어머, 얘 춤 좀 봐. 나 완전 댄서 그 자체.
어이 아저씨. 어? 어? 어?
아빠?
뭐야 뭐야 뭐야?
나와 딸, 집에 돌아가자.
쪽팔리게 왜 그래? 얘는 친구야.
그래, 쪽팔린대잖아 뚱땡아.
이 새끼들 여기서 야동 찍잖아.
여기서만 찍는 줄 알아? 저번 여름에는 엄마가 우리 집도 빌려줬어.
그쪽 집이라고?
리얼로?
응.
아저씨 집 죽이던데요?
<laughs> 그치, 지려줬지?
그 집에서 별걸 다 촬영했는데.
빨리 나와.
내가 그냥 갈 것 같아?
어이 아저씨, 그럼 안 되지.
싫어! 놔, 아빠!
야야야, 뭐 하는 거야? 야!
나 저 사람 좋아한단 말이야!
진짜 던졌어?
아빤 진짜 또라이야!
따라와.
아빠 그만해! 이 사람들 무서워!
나는 안 무섭냐?
어떤 개새끼가 이딴 짓을 해! 아우 씹새끼들!
빨리 타, 빨리.
산채로 회 떠줄게 이 새끼야!
개씨발! 쫓아!
짱! 계속 쫓아오고 있어! 저기 터널로 들어가!
그래 그래 알았어.
어떡해 씨발! 우리한테 총 쏘고 있잖아!
여기서 따돌릴 거야. 쟤네 대체 뭐하는 새끼들이야?
아빠도 알잖아! 방송국 사람들, 연예인들, 마약 밀매상까지!
언제부터 방송국 사람들이랑 마약쟁이가 어울리고 다녔어?
아빠 왜 그래 진짜! 여기 로스산토스잖아! 가! 가! 계속 가 아빠!
꺼져 이 개새끼들아! 좀 떨어져라 변태 새끼들!
쏠 거면 아빠한테만 쏴! 옆에 앉아있으니까!
꺼져 이 씨부랄 새끼들아!
어머, 어머머머, 쟤네 갔어. 아, 세상에. 죽다 살았네, 정말.
봤지? 쫓아냈어. 이제 괜찮아. 동생 있는 곳으로 가자.
전혀 안 괜찮아. 끔찍하다고. 어떻게 아빠가 딸한테 이럴 수 있어?
와와 진정하렴 우리 딸. 자, 아까 뭐라고 했지? 아니야 아니야 고맙기는 아빠라면 당연한 거지.
아빠는 이딴 짓거리가 일상이니까 그렇게 여유가 넘치지.
대신 너가 살았지. 너는 고마워할 필요 없어. 미친 새끼들한테서 구해준 걸로.
구애적인 개뿔! 아빠가 다 조졌어! 저기 있다. 지미 돼지 새끼야!
아우 씨발 좆됐다.
너! 너 이 씨발 새끼야!
아니 저, 저 양반이 씨발 새끼지. 어? 아빠가 내 티비 부수고 여기 바닷가로 데려왔어. 내 피부 다 씹창났고.
그래서 네 새끼 살자고 나까지 엿먹이냐?
진짜 데리러 갈 줄은 몰랐지. 누나 있는 곳 알려준 게 다야. 아빠 완전히 헷가닥해가지고 돌아버리면 못 막는 거 알잖아.
나 택시 타고 갈 거야.
나도 같이 탈래.
아빠가 집에 데려다 줄게.
아빤 내 인생을 다 망쳤어.